안녕하세요. 은지네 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찌뿌득해요. 해도 많이 안 나고 조금 제가 이렇게 겨울에 입는 조끼가 있는데 오늘 아침에 너무 분리수거 아니라고 <laughs> 저도 주부예요. 집에 가면 <laughs> 분리수거 할 때 쓰레기를 안 버려가 저 쓰레기 버릴 때 조끼를 잊어먹는 걸 빼먹었더만 춥네요. 오늘은 제가 조금 자, 오늘은 제가 또 몇 가지 예, 올려드릴 건데요. 아이고, 이, 이영희 고객님, 예, 핑크마리아 커팅 한 게 이제 뿌리를 완전히 내렸네요. 예, 요 총분으로 구매하셨는데 보셔요 한번. 예, 그 다음에 여기 박영남 고객님도 완벽하게 내렸네. 자, 요런 거는 이제 뽑아주고, 전희숙 언니 거도 어, 네, 완벽하게 내렸고요. 예, 이제 뽑아야 됩니다. 네. 아이고, 여기 김태경님 거도 이렇게 심어 놓고 나면 네, 쭉쭉. 한구목님, 아, 요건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되겠다. 김티나님, 아, 요것도 내렸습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예. 제가 자, 쪽빛 에보니 금을 두 개 올려드릴게요. 어, 삼백구십삼 번이고요. 쪽빛 에보니 금. 뿌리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금 잘 들었고요. 층수 좋고요. 조금만 더 키워서 뽀글뽀글 자구 나오게끔 커팅하면 될 것 같아요. 삼백구십삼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재테크 해드립니다. 혹시 집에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네, 문의 주시면 가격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삼백구십사 번 요것도 쪽빛 에보니 금이고요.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것도 똑같이 사이즈 좋아요. 예, 좋지요. 삼백구십사 번 쪽빛 에보니 금, 네, 아주 좋습니다. 이십만 원입니다. 여기 장순애 어머님, 여기 아이고 설백도, 요런 설백도 오늘 다 뽑아줘야 되겠네요. 이제 여기서 조금 키워가지고 이제 잡아 먹어야지. <laughs> 목 쳐서 잡아 먹어요. <laughs> 시골에 옛날에 어릴 때 시골에 보면 닭, 닭 키워가지고 우리 형부들 오시면 엄마 아버지가 꼭 닭 잡았었는데 <laughs> 우리 보고 닭 잡아가지고 <laughs> 털 뺏기라 그래가지고 또랑이 가서 털 뺏긴 적 기억이 나요. <laughs> 그러듯이 다 잡아먹어야 됩니다. 이거 다 이제 뿌리 활착을 했어요. 이렇게. 예. 또 이제 또 커팅 좀 들어가야 되고. 음.
자, 삼백구십삼 번 요렇게 순서대로 되는 거예요. 내가 뭐 먼저 키우고 싶다고 키워지는 게 아니고 꽂아 놓으면 순서대로 이래 쭉쭉 키워지면, 여기 또 자구들 강옥수님, 고영경님 요렇게 자구들 또 커팅 해놨잖아요. 요 아이들 또 그대로 또 하고요. 예, 삼백구십삼 번, 삼백구십사 번 쪽빛 에보니 요것도 똑같아요. 순서대로 요렇게 좀 키우다가 커팅해서 윗뿌리 내리고 아랫면 또 음, 뽀글이 받아서 또 하고요. 이런 식으로. 자, 삼백구십삼 번, 삼백구십사 번입니다. 삼백구십이 번이고요. 몰개인 금입니다. 몰개인 금. 자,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와요. 요건 모주급이에요. 모주급인데 제가 오늘 특가 한번 내봅니다. 뿌리 완벽하게 내렸고요. 어, 이 밑에 아이들은, 요 아이들은 나중에 뽀글이를 쓰고요. 싹 속잎장 올라오면 제가 예, 커팅해서 번식해 드릴게요. 삼백구십이 번 삼십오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다음에 삼백구십오 번 요거는 레인보우 금이고요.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철화 엮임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금 잘 들었고요. 마리아 금에서 삼 반으로 나온 아이를 예, 레인보우 금 또는 엑설런트 금이라고 하죠. 정말 물이 같은 마리아에서 나왔는데도 어째 이렇게 예. 요렇게 마리아가 특이한 종자가 많이 나와요. 삼백구십오 번 십삼만 원입니다. 삼백구십오 번입니다. 삼백구십육 번이고요. 립스틱금입니다. 립스틱금. 자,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 아니네요. 사이즈 더 크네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 삼백구십육 번 립스틱금 속잎장에 금 잘 나오고요. 이쁘죠? 어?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예. 층수 좋고요. 요거 제가 커팅한 아랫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요. 요게 아랫면인데요. 네 개가 자, 예, 여기 금 나오는 거 봐요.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어, 어느 정도 크면은 속잎장만 싹 따내서 예, 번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백구십육 번 립스틱금 사십만 원입니다. 삼백구십칠 번이고요. 흑장미 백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이렇게 키워야 돼요. 이렇게. 예. 제가 키워서 번식해 드릴게요. 삼백구십칠 번 흑장미 백금 십팔만 원입니다. 아, 요거보다 요게 더 이쁘네. 자, 삼백구십팔 번 흑장미 백금. 금 잘 들었죠? 요렇게 크면 요렇게 돼요. 요렇게. 자, 요것도 사이즈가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고요. 층수 있고요. 이제 제가 밭에 꽂았으니까 훅 커질 겁니다. 삼백구십팔 번 흑장미 백금 없으신 분 구매하셔요. 아직 많지 않더라고요, 이 종자가. 자, 삼백구십팔 번 십팔만 원입니다. 사백 번이고요. 나비금입니다. 나비금. 자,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커팅한 윗면. 자, 제가 아랫면은 제가 요렇게 뽀글뽀글 뽀글이 봤고요. 요렇게 하면 육십만 원인데 아이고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랫면은 은지 엄마 주고요. 자, 윗면 삼십팔만 원입니다. 층수 아랫면 윗면 다 비슷비슷하게 남겼고요. 자, 뒤에는 요렇게 커팅이 됐습니다. 예, 완벽하게. 요거 뿌리 내려 가지고요. 육십만 원짜리 만들면 되죠. 자, 사백 번 삼십팔만 원입니다. 자, 사백일 번. 요것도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십일 센티미터 사백일 번. 자, 요거 예, 요렇게 좋지요. 자, 뒷면. 예. 자, 요렇게 층수 좋네요. 자, 요렇게 사백일 번 삼십팔만 원입니다. 요렇게 나비금 아시죠? 요렇게 음, 요렇게 잘 되는 거. 또 자구도 잘 달고요. 자구도 잘 나와요. 예, 사백일 번 삼십팔만 원입니다. 잠시요. 내가 나비금을 요런 데서 커팅을 한 아이예요. 엄청 예쁘죠? 예, 요거는 제 거 아니고 우리 재테크 하신 분 거를 판매를 해드리는 건데, 자, 요거 하나 판매해 볼게요. 요거 제가 오늘, 네, 요 아이는 뿌리 내려서 모주급이기 때문에 뿌리 내려서 또 커팅을 해서 요런 자구를 받아낼 거고요. 요거는 뽀글이에서 어, 딴 아이예요. 멋지죠? 요게 나비금입니다. 네, 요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응. <laughs> 자, 요거 하나 올려 드릴게요. 요 아이가 조금 환엽으로 나왔는데요. 요게 농장에서 오면 조금 웃자라서 오지요. 거기에서 자구를 제가 받으니까 요렇게 환엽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즉슨 나비금도 환엽으로 키울 수 있다라는 거. 자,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고요. 자, 나비금 없으셔서 조금 요런 아이 삼십팔만 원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면 요거 하나 하셔요. 요거는 판매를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는 건데, 자, 사백이 번 이십이만 원입니다. 재테크 해드립니다. 나비금 없으시면 사백이 번 이십이만 원 아가, 사백 번 모주거 삼십팔만 원, 사백일 번 모주거 삼십팔만 원. 요렇게.
그리고 어제 요거 판매가 안 됐어요. 네, 삼백팔십칠 번. 요것도 커팅을 하면 윗면 아랫면 다 할 수 있죠. 육십만 원입니다. 네, 윗면 자구에서 요렇게 자구 받으면 되잖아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 두 개, 세 개만, 네, 받으면 그죠? 본전 충분히 번식. 두고 두고 한 개 팔고 또 나오면 팔고 윗면 또 뿌리 내려서 또 팔고 천천히 가실 분. 네. 그냥 언제 엄마랑 언제 엄마가 다육이를 계속 할 동안 꾸준하게 같이 가실 분. 네, 삼백팔십칠 번 육십만 원입니다. 자, 요즘 우산다육이나 안산다육에서 마리아금들 판매를 하잖아요. 마리아금만 많이 사신 분들은 또 제가 팔아드려야 되는 의무가 있, 있잖아요, 재테크는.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다른 아이들이랑 좀 섞어서 모듬 세트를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주 저렴하죠. 마리아 엘콘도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어, 고가의 아이들도 또 구매를 할 수 있고 이렇게 묶어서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우산다육 또는 안산다육 들어가셔서 한번 쭉 훑어보시고요. 재테크는 언제 엄마한테 맡겨주시고 또는 재테크 제가 영상 올리는 것 중에서 어, 저렴하게 좀 집에서 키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 엄마한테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될 수 있으면 우산다육이나 안산다육에서 구매하시면 더 저렴합니다. 네. <laughs> 솔직하게 네, 더 저렴합니다. 나비금이 요렇게 자구가 달려요. 요렇게 요렇게 달리는 것 중에서 예, 좋은 아이를 빼내는 거죠. 설백금도 우와우. 사백삼 번이고요. 핑크 마리아 금입니다. 금 잘 들었죠? 제가 커팅해서 내려놓은 아이인데요. 자, 사이즈가 아이고, 이렇게는 사이즈가 안 보이네요. 자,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습니다. 예, 층수도 좋고요. 또 한 번 커팅이 가능한 아이죠. 사백삼 번 이십이만 원입니다. 제 생각엔 지금 이중 커팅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뿌리 완벽하게 내린 다음에 커팅하면 자꾸 더 잘 다니까, 그죠? 자, 사백삼 번 핑크 마리아금 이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사 번 요거, 요거는 몰개인금이고요. 뿌리 내렸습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와요. 단지 제가 요거 상처 때문에, 예, 자, 요것도 커팅 아이 아니에요. 요거는 모주 윗면을 커팅해서 뿌리 내린 거예요. 사백사 번 몰개임금 이십이만 원입니다.
자, 김상기님, 제가 요거 커팅한 윗면을 판매를 했는데요. 보세요. 예. 커팅해갖고 윗면 아니지, 커팅해서 윗면을 뿌리 내렸는데요. 뿌리 이렇게 빨리 내리고요. 아이고, 탄력 받았습니다. 이제 폭풍 성장하면 예, 자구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 나비금입니다. 나비금. 아유 세상에, 저 엘리자베스금 자구만 이쁘게 배출하고요. 엄마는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제 겁니다. 사백오 번이고요. 수박금입니다. 수박금. 자, 사이즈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뿌리 없어요. 근데 금은 잘 들었지요? 아이고, 이렇게 잘 안 잡히지. 예, 금 잘 들었죠? 요게 모주입니다. 모주. 밖에 이, 이 요렇게 금이 수박같이 든다 그래서 수박금이에요. 예, 수박 몰개인 금입니다. 수박 몰개인 금. 아이고, 이렇게 잘 안 보자. 예, 요렇게 수박 몰개인 금. 금 잘 들었고 뿌리 없어요. 예. 자, 요렇게 사백오 번 수박 몰개인금 없으신 분, 어, 앞전에 칠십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었죠. 근데 이건 조금 작아요. 예, 작아서 오십오만 원입니다. 수박금입니다. 사백오 번입니다. 사백육 번이고요. 루비 마리아 금인데요. 보구리 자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지금 아가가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뒤에는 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금 잘 든 아이 두 개 있고요. 요게 며칠만 있으면 따도 될 것 같습니다. 따고 나서 요 입장에서 자구 더 받을 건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반띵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온띵이 나올 수도 있고요. 무지가 나올 수도 있고 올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거 하나에 이십오만 원 정도다 생각하시고요. 은지 엄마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커팅을 해서 번식을 해서 정말 고가에 예, 해드릴 건데, 어, 현재는 자구 두 개다라고 보셔야 돼요. 요거 제가 따내고요. 요거 따내고요. 중간에 긁어서 자구를 또 받을 건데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금 좋은 아이가 나올 수도 있고요. 한 개가 나올 수도 있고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올금이 나올 수도 있고요. 반띵이가 나올 수도 있고요. 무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거 알고 계시면 알고 찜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사백육 번 뽀글이 두 개 오십만 원 갑니다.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 사백칠 번이고요. 핑크 마리아 금 대품입니다. 사이즈가 재볼까요? 사이즈가 십, 십삼 센티미터 나와요. 십삼 센티미터. 근데 모주 얼굴 좋고요. 자구 옆에 두 개 달렸고요. 요쪽도 자구 달렸고요. 지금 핑크 마리아 금이 미쳤나봐요. 미쳤나봐요. 자구가 이 모주 자구 세 개 달고 엄마 모주 좋고요. 통째 이렇게 큰 아이가 백만 원입니다. 요거는 제가 자구 세 개 따서 번식해드리고요. 자구 따서 제가 번식한 아이들이 이렇게 컸어요, 지금. 음. 네. 이게 또, 또 달고 있어요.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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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구도 요렇게. 그래서 요것도 내년쯤 되면 아가들 따서, 음, 내년 이맘때쯤 되면 엄청난 큰 엄마가 돼 있겠죠. 그리고 모주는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자구 또 받을 거고요. 자, 사백칠 번 핑크 마리아 금 백만 원입니다. 사백구 번이고요. 설백금 플러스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자, 설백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예, 요것도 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팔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팔 센티미터. 자, 딱 팔 센티미터 나오죠? 골드 다이, 아니, 설백금. 자, 금 요렇게 잘 들었고요. 송잎장까지 금 잘 든 아이로 골랐어요. 어차피 제가 재테크를 해드려야 되니까 반띵이로 넣어드리면, 자, 요렇게. 그 다음에 골드 다이아몬드 금도 송잎장에 금 잘 들었고요. 예, 요렇게 나왔고요. 요렇게 두 개 해서 제가 사백구 번 삼십만 원에 재테크 해드리겠습니다. 직접 키우실 분은 연락 주세요. 제가 조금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사백구 번입니다. 사백십 번이고요. 마리아 노금입니다. 마리아 노금. 자, 사이즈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아유, 금 잘 들었어요. 예, 자구 커팅했는데요. 겁나게 좋습니다. 자, 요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쪽빛입니다. 쪽빛. 예, 요렇게 금 아주 잘 들었고요. 요거 크게 키워서 커팅해서 자구 받아 드릴 거고, 요것도 크게 키워서 자구 받아 드릴 거고. 네, 요렇게 해서 사백십 번 이십만 원에 재테크 해드리겠습니다. 사백십일 번이고요. 자, 사이즈 요게 지금, 잠깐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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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안 먹어서, 아니, 조금만 놔보렴. 물을 안 먹어서, 아니, 시들시들 골아가지고요. 뿌리, 예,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자, 요렇게 나오는 아이. 금 잘 들었죠? 정말 잘 들었죠? 뒤에 뿌리 나오고 있고요. 자, <laughs> 요만한 거 구매하시면 제가 이만하게 키워드릴까요? 그죠? 이거 <laughs> 커팅도 하지 말고 이렇게 키워가지고 자구 한번 받아볼까요? 저 이거 지금 화분에 해놓으니까 에이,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자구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밭에다가 꽂아가지고, 예, 자, 얼마나 이뻐요. 그죠? <laughs> 요거 구매하시면 제가 이만하게 <laughs> 키워드리겠습니다. 아니, <laughs> 요 정도 키워드려야 되려나? 이것도 원종 몰개인이에요. 여기가 똑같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자구를 딴 거거든요. 요거 제가 커팅해서 윗면을 안 치고 요게 자구 딴 거예요. 예. 자, 요렇게 하고요. 여기에 쪽빛 에보니, 자, 사 센티미터 요렇게 두 개 해서 사백십일 번. 요거는 이제 뿌리 있으니까 금방 활착할 것 같습니다. 사백십일 번 삼십만 원입니다. 사백십이 번이고요. 요거 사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요게 음, 흑장미 백금이 아니고요. 흑장미 백복륜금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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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여기에서 나온 자구인데요. 제가 요거를 번식을 해서 해드릴 건데요. 살짝 실뿌리 나오고 있습니다. 흑장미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쪽비, 네, 쪽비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쪽비 요렇게 네, 요렇게 해서 사백십이 번 흑장미 백금이 아니고요. 흑장미 백복륜금이에요. 백금하고 조금 틀려요. 흑장미에서 두 가지 금이 나왔는데 어, 요렇게 속잎장에 빨갛게 물이 들면서 금이 들어오는 아이가 있고요. 속잎장에 빨갛게 들어오지 않으면서 백금이 있고요. 제가 앞면에 올려드린 건 백금, 이거는 백복륜금. 자, 사백십이 번 흑장미 백복륜금 사십만 원입니다. 쪽빛 하나 가고요. 쪽빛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까요? 예, 사 점 오 센티미터 쪽빛 하나 가고요. 요것도 뿌리, 예, 살짝 나왔습니다. 아니, 아니요. 뿌리 아니에요. 이건 잎이네요. 예. 뿌리 이제 살짝 나오네요. 요거 올려서 요렇게 해서 키워드리고 사백십이 번 흑장미 백복륜금 플러스 쪽빛 사십만 원입니다. 사백십삼 번이고요. 원종 몰개인금. 제가 요거 영상에 한번 올려드려 김에 한번 오늘 특가 한번 빼봅니다. 자, 원종 몰개인금 이거 구매하셔서 이만큼 키워보실 분, <laughs> 집에서 직접 키우실 분은 문의 주시면 제가 조금 할인해 드리고요. 원종 몰개인은, 몰개인 금은 이렇게 뒷장이 이렇게 들면서 요거는 전체적으로 정말 금이 잘 든 아이라 제가 모주로 빼려고 빼놓은 건데요. 자, 저도 모주가 필요한 아이라서 자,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층수 좋고요. 네. 자, 사백십삼 번 육십팔만 원입니다. 잘하면 자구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올해 내년 봄에 자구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커팅하기에는 조금 제가 좀 더 있다가 큼직하게, 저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몰개는 좀 층수를 많이 두고 하거든요. 그래야 윗면을 또 이렇게 바로 또 커팅 또 순식간에 커팅을 또 할 수 있는 크기가 돼서. 자, 사백십삼 번 육십팔만 원 원종 몰개인금 특 갑니다. 자, 사백십사 번도, 자, 요거는 몰개인금이에요. 몰개인금. 아이고, 뒷장. 뒷장이 이렇게 붉게 물들고 뭐 안으로 어쩌고 어쩌고 하면 아메스트론이 어쩌니 하는데 저는 그냥 아메스트로나 몰개이나 구분을 잘 못하겠어요. 그래서 자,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어느 정도 되면 안 딱 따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뿌리가 네, 상당히 들었습니다. 네, 물을 안 줬더니만 물 한번 줘야 되겠어요. 사백십사 번 몰개임금 오십만 원입니다. 특으로 갑니다. 멋지죠? 사백십사 번입니다. 사백십오 번이고요. 요거는 기적금인데요. 자, 기적금 아랫면 뽀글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일 센티미터. 자, 층수도 요렇게 좋고요. 자, 여기에서 자구가 한 개, 두 개만 나오면 대박. 그 다음에 윗면 사이즈가요. 윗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금 아주 잘 들었고요. 예, 금 잘 들었고요. 윗면 층수 좋고요. 뿌리 내리면 금방 탄력받을. 자, 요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두 개 갑니다. 자, 사백십오 번 아랫면 뽀글이 제가 받아 드릴 거고요. 윗면은 뿌리 내려서 정말 멋진 모주. 여기 기적금 하나 있었는데 오늘 예, 매니아분이 구매를 해갖고 가셔서, 자, 요거 없어갖고 제가 또 번식을 하기 위해서 예, 사백십오 번 기적금 윗면 플러스 아래 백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잘 들었죠, 금? 요렇게 사백십오 번 백만 원입니다. 요 원종 몰개인금 아랫면이 윗면이 저기 있는 건데요. 요게 어머 세상에 자구 몇 개 땄어요. 따고 나니까 세상에 요게 달립니다. 요게. 아이고, 그래서 제가 아예 꺾어버렸어요. 예, 올금은 키우기 힘들어요. 몸에서 띄면 죽어요. 근데 이 올금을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 사이에 아직 층수가 남아 있어서 제가 한 번 더 긁어봤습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여기 골드 다이아몬드도요. 자구를 한 여섯 일곱 개 빼고 나니까 아직 이렇게 많은데, 어머나, 여기 이렇게 반띵이가 나오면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서 영양분을 다 먹는 것 같아서 제가 요것도 한번 확 긁어버리려고 긁고 새로운 자구를 받아볼까 합니다. 이게 자구를 한참 많이 빼고 나면 요런 아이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긁어야 되겠습니다. 네. 사백십육 번이고요. 원종 빅터레이터 금입니다. 여기 자구가 두 개밖에 안 나와서 제가 중간에 한 번 더 긁어줬어요. 네. 자구 두 개 달고 요 통째 갑니다. 뽀글이 통째. 추가로 더 나오면 제가 받아 드릴 거고요. 만약에 안 나오면 두 개만, 네, 하나당 십사만 원씩 뿌리 내려서 키워서 또 커팅 커팅 번식 해드릴게요. 사백십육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요게 나비금이에요. 나비금. 와우, 멋지죠? 갈수록 커지네요. 네, 갈수록. 예, 아이고, 네, 아이고, 멋집니다. 여기 송숙경님 거도, 네, 요렇게 이제 요것도 커팅 하나를 뿌리 내려갖고 요렇게 만든 거거든요. 예, 멋지죠? 요것도 커팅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저는 내일 토요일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